호텔에 대해서 잘 모르겠다고요? 그러면 호텔문철. 고민을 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하와이 가족여행 알아보다가 문의드립니다. 가족 구성원은 성인 6명에 애기 3명이네요. 그래서 총 9명이고 어머니 환갑기념 가족여행이다. 형수가 대한항공 승무원이어서 항공권 해결이 됐는데 숙소와 일정 때문에 문의하게 됐습니다. 호텔엔투어에 문의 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대한항공 직원도 아무리 여행을 많이 다니고 하더라도 저희만큼 호텔에 대해서 알 수는 없다라는 거, 관광청 직원들도 저희한테 여행 문의를 많이 줍니다. 그래서 어쨌든 아이들이 어려서 단체 패키지는 피하고 싶고 편하게 쉬다가 여유로운 관광과 쇼핑을 하고 싶다고 하는데, 단체 패키지 갔는데 애들이 막 떠들고 이러면 그런 분들 있잖아요. 애들 딱 눈치 주는 분들, 아, 왜 이렇게 시끄러워, 아, 그래. 우리 엄마 아빠 원하지 않습니다. 하루 일정이 빡빡하지 않게 반일 투어나 일일 투어 등 당일 이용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하와이에만 휴양하러 가는 것도 물론 중요한데 하와이 섬만 보고 있으면 약간 좀 적적합니다. 이렇게 한번 투어 넣어주는 거 좋은데 이것도 제가 한번 말씀드릴게요. 오아후 와이키키 해변 근처 숙소였으면 좋겠고, 부모님은 저희 가족들이 다 같이 들어갈 수 있는 방 3개를 선호합니다. 잘 찾아오셨습니다. 호텔문철이 알려드렸습니다. 침대 추가 없이 객실 이용 시 추가 금액이 없고, 그리고 유아 침대라든지 사전 예약 시 선착순 무료가 되는 그런 패밀리 플랜이 있는 호텔, 그리고 이 8가지의 고민을 충족시킬 수 있는 곳이 바로 어디냐? 쉐라톤 와이키키입니다. 그리고 객실은 오하나 오션 프론트 스윗을 추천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들어갑니다. 쉐라톤 오하나 스위트인데 딱 들어가면은, 자, 보시면은 바로 딱 들어가자마자 이 벽이 있는데 이 벽이 바로 앞에 침실이 있고, 오른쪽으로 이렇게 딱 들어가다 보면은 바로 이 거실이 있습니다. 거실이 있는 게 되게 중요한 게 가족들이 한 방에 있어야 되는데 좀 얘기를 하고 소통을 해야 되잖아요. 그 공간이 될 수 있는 곳이 바로 여기입니다. 그리고 보시면 이렇게 요런 색깔들이 이 쉐라톤 와이키키가 트렌드에 맞는 요 톤으로 조금 바뀌었다라는 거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제 방에 딱 들어가면은 이제 내부에는 침실이 이렇게 잘 넓게 침대가 구성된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특히 여기서 주목해봐야 될 게 뭐냐면, 여기 보이시죠? 여기 요거. 네, 제가 보이는 요거가 renovation 되면서 전자동 시스템으로 이렇게 바뀌었다는 거예요. 이렇게 화장실도 renovation 딱 됐는데 이렇게 깔끔하고 큰 모습. View! 바로 요 view가 나옵니다. 이 스위트로 갈 경우에는 다이아몬드 헤드와 바다와 이 공간이 볼 수 있는 거예요. 소파 같은 거 앉아가지고 맥주 하나 딱 깃어놓고 이렇게 한 잔 먹으면서 위에를 딱 보잖아요. 별이 이렇게 쏟아집니다. 아, 이게 하와이구나. 이게 돈의 맛이다. 객실을 보러 왔는데요. 네, 이제 메리어트의 공식 홈페이지 보면은 딱 이거야. 쉐라톤 와이키키 봤을 때 보면은 탁 이게 흔히 말하는 하와이의 이상적인, 우리가 생각하는 그 이상적인 하와이 view를 갖고 있는 바로 여기다. 객실을 보면은 객실이 정말 많죠. Guest room, guest room, city view triple, guest room, guest room. 뭐가 좋고 뭐가 나쁘고 뭐가 이게 침대가 몇 개인지 모르겠잖아요. 온라인에서 누구보다 잘하는 거 저희 담당자들이 잘 알기 때문에 호텔이 어떻고 적용 인원이 몇 명이고 추가 금액은 얼마인지를 설명을 드리고 담당자분들이 안내를 드린다는 거. 그리고 보면은 이게 도면이 나오거든요. 딱 여기가 입구입니다. 입구 딱 들어와서 오른쪽에 거실, 앞쪽에 침실, 그 침실과 이 거실 사이에 연결되어 있는 발코니. 여기는 이제 바다를 바라보는 view고요. 그리고 왼쪽으로 딱 들어가면 화장실 있고 또 안으로 들어가면 침대가 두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총 8명, 하나, 둘, 셋, 넷, 다, 여, 그리고 소파베드까지 하면 7, 8, 8명 딱 되죠. 그리고 아까 말했던 요 발코니 같은 경우에는 뭐냐, 다이아몬드 헤드를 바라볼 수 있는 발코니가 된다. 앞쪽에 있는 발코니는 바다를 바라보는 view, 여기는 다이아몬드 헤드를 바라보는 view. 그래서 총 두 개의 발코니가 view를 나눠서 갈 수가 있다. 흔히 말해 우리 와이키키 로드라고 하는 데가 바로 여기입니다. 대부분의 쇼핑센터와 상점들이 다 여기 몰려 있습니다. 에르메스도 있고요. 여기에 루이비통, 보테가 베네타 뚜루루루 있는데 여기가 진짜 명품 거리이기도 하거든요. 그리고 공연도 많이 하고 그만큼 위치적으로도 관광도 좋고 해변도 이렇게 딱 볼 수 있고, 그리고 위치적으로 좋은 데가 바로 쉐라톤 와이키키다라는 거. 제일 중요한 거 요거 가격입니다. 가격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5박을 간다고 하셨을 때 1인당 422만 원 정도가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심지어 여기서는 오아후 섬 투어가 저희가 포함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빨간 글씨로 4인에서 6인 여행객 대상 추천. 진짜 이게 가격이 착한지 안 착한지는 한번 호텔 사이트와 비교를 해봐서 과연 이 422만 원보다 과연 싼지 비싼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T회사 한번 보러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액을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1,069만 9,400원이 나왔는데 여기서 호텔 결제 32만 5,970원을 더해야 됩니다. 왜냐면 별도 요금 호텔 결제가 뭐냐면 이제 tax입니다. Tax. 리조트 fee 나누기 2를 할게요. 총 550만 2,505원이 나옵니다. 그래서 차액을 계산해보면 일단은 1인당 129만 2,505원을 벌 수가 있다라는 점. 자, 왜 또 저희가 더 저렴한지 또 추가로 설명을 드리자면은 2023년 쉐라톤 와이키키 판매 1위 달성. 그만큼 물량을 많이 갖고 오다 보니까 저렴한 금액으로 판매를 하고 있다라는 점 인증할 수 있는 거라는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진짜 이것도 너무 비싸다 그러면 꼭 스위트 객실로 가지 않으셔도 됩니다. City triple bedroom 5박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1인당 164만 원이거든요. 조식도 불포함이고 3bed에 view는 없지만 잠만 자는 객실이 쉐라톤 와이키키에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좀 부담된다는 분들에게는 여기도 갈 수가 있다라는 거. 그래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니즈를 들어보고 예산이 스위트까지 너무 좀 비싼 것 같아요. 좀 저희 낮췄으면 좋겠어요 하면 이런 대안들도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호텔을 또 고르실 때는 제일 중요한 건 인스타그램을 한 번쯤은 들어가 보시면 좋습니다. 이 호텔이 과연 어떤 포인트로 사람들에게 노출되길 원하는지 지금 인스타그램 들어가 보면 여기서 헬로모아 풀에서 놀고 있는 아이의 모습, 아이들이 행복해하는 모습, 이렇게 애들이 행복해하는 모습 잘 보세요. 애들이 이렇게 행복해하잖아요. 이게 또 부모들이 또 이렇게 또 그래도 애들이 또 신나게 놀아줘야 부모님들이 나중에 또 저녁에 애들이 빨리 자야지 저희들이 놀 수가 있습니다. 어떤 것들을 추구하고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주고 싶은지, 애기들 이제 놀고 있는, 마시고 놀고 하는 거 보이죠? 이런 것들도 볼 수가 있습니다. 저는 최근 2021년도 11월에 한번 갔다 오고 2023년 3월에 다녀왔습니다. 그래서 일단 들어가면 저도 이제 3월 달에 가가지고 작년 3월 마스크 안 끼고 딱 갔는데 일단은 날씨가 일단 너무 좋았습니다. 어쨌든 이제 3월이라고 하더라도 좋고, 이제 인피니티 풀은 성인 전용입니다. 어른들만 갈 수 있는 공간이고 모든 사람들이 갈 수가 없다 보니까 이 쉐라톤 와이키키 팔찌 딱 보여주시고 꼭 띠지를 둬야지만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보면 아까 제가 말했던 이 석양이라는 것이 바로 이런 느낌이다. 인피니티 풀 보면서 응? 나는 수영하면서 선셋 본다. 그리고 또 여기 있는 보면 커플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성인 전용이다 보니까 그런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근데 이제 쉐라톤 와이키키가 물론 수영장 선셋도 좋고 뭐 이런 인피니티 풀 좋은 것도 있지만 또 중요한 포인트, 특히 가족여행에서 제일 중요한 포인트 뭐냐? 바로 이 편의점입니다. 쉐라톤 와이키키 1층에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로손 스테이션이라는 곳에서 이제 여러분들이 할 수가 있고, 대부분 하와이 오실 때 이제 짐을 되게 많이 챙겨오잖아요. 그런 거 갖고 오지 마시고 이제 와서 이렇게 직접 구매하시고 사시고 쓰다가 버리고 오셔라. 아니면 뭐 누구 주던지 그런 게 하시면 좋을 것 같고, 거 주류나 이런 거 보면 있을 거, 참이슬, 소주, 애들 제일 거 소주에 와이키키 바다를 바라보고 소맥 말아서 먹으면 나이스. 그리고 이 머리핀 이거 4.99불이에요. 호텔엔투어 박람회라든지 신혼여행 박람회 꽃을 드리는데 꽃이 무려 5불입니다. 5불. 그리고 각 층수마다 view가 다릅니다. 5층 한번 이제 먼저 보고 말씀드릴게요. 518호 객실인 것 같고, 침대가 현재로서는 두 개가 배정되어 있는 거 볼 수 있는데, 문을 열면은 요런 view가 나옵니다. 요런 view. 5층도 물론 좋긴 좋습니다만 사람들이 말소리와 떠드는 소리들이 가끔은 들리긴 들립니다. 파도 소리도 들리긴 하지만 이제 그리고 또 이제 이 라군이 좀 꺼뭇꺼뭇하게 보인다라는 거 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10층 oceanfront suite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아, 이제 들어가면은 네, 보면 이제 입구부터 일단 좀 길죠. suite이 확실히 넓기는 넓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가족들끼리 뭐 4인이나 5인 정도의 가족분들은 이 정도 스위트 객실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보면 view는 이런 느낌 정도 된다 라는 거 비슷하게. 그래서 10층을 좀 넘어가면 그때부터는 좀 소음이나 이런 건 들리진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10층 이상 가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요. 야, view 좋다 좋다. 화장실, 어우, 규모 화장실 보세요. 비데, 아우, 비데. 네, 하와이에 비데 있는 호텔 몇 없습니다. 사실 일본 분들이 비데 워낙 좋아해가지고 이게 다 구성해놨다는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아, 깨끗해. 욕조도 있어요. 아, 욕조도 나쁘지 않습니다. 예, 욕조가 생각보다 깊습니다. 대부분의 이제 하와이 호텔들이 욕조가 있긴 있는데 깊이가 되게 얕아요. 그냥 발만 닦을 정도의 수준인데 쉐라톤 와이키키의 이제 스위트 객실 넘어갈 때 위에서부터는 좀 누울만하고 씻을만하다라는 것들을 이제 볼 수가 있네요. 일단은 이제 two bedroom이 이렇게 되어 있다는 구성 확인해 볼 수가 있고, 이제 이렇게 밖에도 발코니가 또 하나가 있습니다. 스위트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renovation이 잘 되어 있고 발코니도 두 개가 있는 모습들을 확인해 볼 수 있었다. 그래서 제가 또 만져보죠. 소재감 나쁘지 않았습니다. 네, renovation 잘 됐다. 하와이에서 중요한 게 뭐냐, 물 먹고 얼음 같은 거 먹을 때가 필요한데 각 층마다 이렇게 얼음 먹는 공간이나 물 먹는 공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굳이 막 뭐 사드시고 계속 돈으로 드시지 마시고 물 같은 것도 하와이에서 이렇게 물 이렇게 드셔가지고 드세요. 생수 같은 거 먹으면 이게 얼마입니까? 이게 비쌉니다. 예. 그래서 여기서 좀 아끼셔라. 이런 것들을 좀 아껴라. 예. 그러니까 마지막 높은 층 30층 한번 보러 갈게요. 30층 보러 가면은 제가 사실 여기서 머물러 갔는데 아, view 좋습니다. 예. High oceanfront. 자, 들어가면은 이제 view가 보는데, 야, 죽임. 여기서 보면 딱 아까 말했던 이렇게 lagoon이랑 이렇게 성, 산호도 보이고 하늘 맑고 막 좋습니다. 이게 또 lagoon이 진짜 뭐 파도 소리만 들립니다. 바람 소리랑. 이게 진짜 이 고층에 사는 이 사람들의 위험이랄까. 이게 이래서 사람들이 높은 데 살아야 되는 거 아닌가. 표정 보세요. 지금 신났잖아요. 이게 지금 사무실에 이렇게 쩔어 있는 모습과 이 아저씨 비교해 보세요. 네, 같은 사람입니다, 여러분. 네? 자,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뭐냐, view도 view고 뭐 infinity pool도 infinity pool이고 가장 중요한 거, 하와이에 나가가지고 호텔에서 굳이 식사 안 하셔도 돼요. 나가서 딴 데서 레스토랑에 드셔도 되고 하긴 합니다. 가끔은 귀찮을 때가 있어요. 가끔은. 그래서 과연 어떤 식사를 보여주고 있는지 제가 가서 먹어보기도 했습니다. 쉐라톤 와이키키에서 보면은 엣지에서 레스토랑 식사를 했는데 보면 이렇게 오, 퀄리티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보면서 아, 음식도 음식인데 view가 이게 중요해요. 다이아몬드도 보면서 이 신난 모습, 여기 이 사무실에 있는 모습과 저랑 다르죠. 예, 저희 하와이 소장님 계시고 이렇게 음식을 먹는 모습들까지 포케부터 해가지고 막 이런 거 보면서 이 view를 보는 거예요. 인피니티 풀 옆에서. 여러분도 꼭 가세요.
마지막으로 이 좋은 호텔들 이런 것들도 어떻게 문의해야 되냐면 견적문의 들어오셔가지고 여기서 보시면 오늘 1월 8일이거든요. 1월 8일에도 약 10개에서 뭐 한 10 몇 개가 되는 문의가 있습니다. 보면 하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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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럽, 몰디브, 발리, 발리, 하와이인데 하와이가 제일 많네요. 그래서 글쓰기 들어가셔서 하와이 누르시고요. 여행인원 몇 명인지 이런 거 짝짝딱딱 정해서 뭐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것 니즈를 다 정확하게 추가 요청사항 꼭 적어주셔야 돼요. 그래야지 조금 더 저희가 설명하기 전에 아, 이분한테 이렇게 컨설팅 해드리면 좋겠다, 이분한테 이렇게 해드리면 좋겠다 라는 것들을 정리가 할 수가 있거든요. 여러분들도 꼭 하와이를 가실 때 한두 푼이 아니기 때문에 특히나 호텔을 정하거나 뭐 투어를 뭐 한다거나 호텔과 투어, 항공까지 어떻게 하면 더 맞춤 여행으로 자유롭게 컨설팅이 가능한지 호텔엔투어 담당자에 문의 주시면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2편에서 만나요. 안녕. 유대현 실장이 선택한 호텔은 바로 이 세 번째 휴양의 3을 더한 호텔 포시즌스 오아후 에코올리나 2박을 추천드리겠습니다.